천사의 아침 방문을 찾아오신 여러분을 환영합니다. 오늘도 아침 예배 말씀으로 믿음과 위로의 시간을 갖게 되길 바랍니다.
성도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도 마지막 사명과 함께하는 아침 예배에 참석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어, 목사님께서 저번 주에 이어서 값싼 은혜에 대한 말씀 삼 부를 준비해 주셨습니다. 이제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저희들의 아버지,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시작하고 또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루를 마무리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심에 너무나 감사드립니다. 주님, 우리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정말 주님의 제자가 되는 길이 어떠한지를 가르쳐 주시고 알려주실 때 우리가 그것을 깨닫고 받아들이고 순종할 수 있도록 성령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말씀을 전해주시는 목사님께 성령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듣는 저희들의 마음과 심령에 함께하여 주셔서 정말 굴복할 수 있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굴복할 수 있는 심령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안녕하십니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은혜에 대한 세 번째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오늘도 이 은혜가 무엇인지, 이것이 우리에게 어떻게 작동하는지, 이 은혜를 통해서 우리가 어떻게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지에 대한 중요한 말씀을 나누도록 하겠습니다. 은혜에 대한 오해가 현대 기독교에 큰 재앙을 가져왔습니다. 어떤 재앙을 가져왔을까요? 값싼 은혜가 문제입니다. 이 값싼 은혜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길을 막아버렸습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날 교회의 모습을 잘 보시기 바랍니다. 많은 사람들이 주님을 사랑한다고 말합니다. 주님의 은혜로 구원받았다고 고백합니다. 그러나 평생 교회 다니는데 주님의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지 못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부르심에 전적으로 응답하고 자신의 생애를 드리지 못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그렇게 됐을까요? 값싼 은혜의 가르침에 미혹당했기 때문입니다. 성도 여러분, 값싼 은혜는 오늘날 기독교에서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는 길을 막아버린 것입니다. 자, 오늘 본문 성경절 보겠습니다. 로마서 오 장 십칠 절. 로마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한 사람의 범죄로, 자, 여기서 한 사람은 아담을 말하는 것이죠. 아담 한 사람의 범죄로 말미암아 사망이 그 한 사람을 통하여 왕노릇하였은즉. 무슨 뜻입니까? 아담 한 사람의 죄 때문에 죄가 인류에게 죄가 이 인류에게 왕노릇하게 되었다는 것입니다. 타락한 본성으로부터 올라오는 그 충동을 이기지 못해서 쓰러지고 있다는 것입니다. 자, 여기까지의 바울의 말씀을 보면은 절망입니다.
그러나 바울은 희망의 복음을 이어갑니다. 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 더욱 은혜와 의의 선물을 넘치게 받은 자들은 한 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생명 안에서 왕노릇하리로다. 성도 여러분, 아담으로부터 물려받은 타락한 본성을 갖고 사람들이 태어납니다. 그래서 그 죄가 그들에게 왕노릇할 수밖에 없는 상태로 태어나는 것입니다. 이것이 아담이 우리에게 미친 영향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은혜는 이런 상황을 뒤집어 엎는다고 바울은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십자가를 통해서 은혜와 의의 선물을 받은 사람은 생명을 받게 되는데 그 생명이 우리 속에서 왕노릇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복음입니다. 전에는 죄가 내 속에서 왕노릇해서 죄가 나를 끌고 다녔는데 이제는 주님의 은혜로 생명이 내 속에 들어와서 왕노릇하게 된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새 마음을 받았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구원입니다. 이런 경험을 하는 사람은 주께서 부르실 때 감사와 기쁨으로 제자가 되는 길을 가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 본문을 읽겠습니다. 오늘날 참된 은혜에 대한 가르침은 교회를 참담하게 만들고 있습니다. 값싼 은혜는 참된 회개 없이도 구원받을 수 있는 가능성을 제시하고 있으며 진리에 대한 확신과 개혁 없이도 침례받을 수 있는 길을 열어놓았고 아무런 고백도 없이 성만찬 예식을 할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값싼 은혜란 그리스도의 제자가 되도록 요구하지 않는 은혜, 십자가 피가 없는 은혜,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희생과 죽음의 가치를 무의미하게 만드는 은혜입니다. 성도 여러분, 사탄은 십자가의 은혜를 아주 값싸게 만들어 버렸습니다. 그래서 아무나 구원받을 것 같은 환상을 마음속에 심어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성경의 진리는 이것입니다. 믿는 자는 구원받습니다. 그러나 믿는다고 하면서 순종하지 않는 자는 멸망당하는 것이 성경의 진리입니다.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에 그 말씀이 있죠. 요한복음 삼 장 삼십육 절입니다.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분명하죠. 믿는 자는 영생으로 들어갑니다. 그러나 믿는 자에게는 순종의 열매가 나타나야 하는 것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어보죠. 아들을 믿는 자는 영생이 있고 아들을 순종치 아니하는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가 그 위에 머물러 있느니라. 얼마나 분명합니까? 성도 여러분, 성경의 진리가 무엇인지 정확하게 보셔야 합니다. 순종치 않은 자는 영생을 보지 못하고 도리어 하나님의 진노를 받게 된다고 지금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오 장에도 똑같은 말씀이 있죠. 히브리서 오 장 팔 절과 구 절입니다.
그가 아들이시라도, 그가가 누구인가요? 예수님이죠. 그리스도께서 아들이시라도 받으신 고난으로 순종함을 배워서 온전하게 되었은즉 자기를 순종하는 모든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시고. 어, 이 말씀이 무슨 뜻입니까? 우리 주님께서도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웠다고 했습니다. 그래서 순종하는 자에게 영원한 구원의 근원이 되셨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 주님께서도 고난을 통해서 순종을 배우셨는데 우리가 어떻게 순종하지 않고 감히 구원을 바라볼 수 있을까요? 그럴 수 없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보겠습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삼십일 절. 믿음으로 기생 라합은 정탐꾼을 평안히 영접하였으므로 순종치 아니한 자와 함께 멸망치 아니하였도다. 얼마나 분명합니까? 성경은 계속해서 말합니다. 순종하지 않는 자는 멸망당한다고 말이죠. 성도 여러분, 십자가의 피의 은혜를 바라보면은 우리 마음에 주님께 대한 온전한 믿음이 생깁니다. 주님을 신뢰하게 됩니다. 그런 믿음과 신뢰가 있는 사람은 주의 말씀에 순종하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은 너무나 당연한 것이죠. 성경은 바로 이 복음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값비싼 은혜는 무엇입니까? 그것은 밭, 밭에 감추인 보물과 같습니다. 그것을 발견한 사람은 집으로 돌아가 자신이 가진 모든 것을 팔아서 기쁨으로 사게 됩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에 그 말씀이 있죠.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사 절. 천국은 마치 밭에 감추어진 보화와 같으니 사람이 이를 발견하고 숨겨두고 기뻐하여 돌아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 밭을 샀느니라. 은혜의 참된 가치를 깨달은 그리스도인은 자신의 소유뿐 아니라 자기 자신마저 버리고 그리스도의 은혜를 받아들이게 됩니다. 어성도 여러분, 이것이 진리입니다. 주님의 은혜는 값싼 은혜가 아니라 값비싼 은혜입니다. 값비싼 은혜가 무엇입니까? 밭에 감추인 보화라고 했습니다. 자, 어떤 사람이 남의 집 밭을 갈다가 감추어진 보물 상자를 찾았습니다. 그것은 엄청난 보물이었습니다. 그 보화를 발견한 사람이 어떻게 할까요? 빨리 집에 가서 기쁜 마음으로 집에 가서 가진 것 모두를 팔아서 밭을 사는 것입니다. 기쁨으로 감사로 보화를 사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바로 이것이 은혜로 구원받는 사람의 경험입니다. 밭에 감추인 보물이 무엇입니까? 그리스도의 피의 은혜입니다. 주께서 나를 위해서 고귀한 피를 흘리셨기 때문에 내 모든 죄를 용서받을 수 있다는 이 보물과 같은 진리를 발견한 것입니다. 그 진리를 발견한 사람이 어떻게 반응했습니까?
모든 것을 바치는 것입니다. 나를 위해서 피를 흘리신 그 주님을 위해서 내 모든 것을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구원받은 성도의 경험입니다. 기쁜 마음으로 돌아가서 모든 것을 다 팔았다고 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 위해서 마음과 생애를 그래서 드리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값비싼 은혜의 복음입니다. 자, 계속해서 읽겠습니다. 값비싼 은혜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값진 진주와 같은 것입니다. 값진 진주의 가치를 올바로 알아보는 그리스도인 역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그것을 사게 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삼 장 사십오, 사십육 절. 또 천국은 좋은 진주를 구하는 장사와 같으니 극히 값진 진주 하나를 만나매 가서 자기의 소유를 다 팔아 진주를 샀느니라. 성도 여러분, 계속해서 다 판다는 얘기가 나오죠. 예수님께 구원받는 경험을 어떻게 설명하는지 잘 보셔야 합니다. 도무지 값싼 은혜가 들어갈 틈이 없는 것입니다. 값비싼 은혜는 값진 진주와 같다고 했죠. 주께서 베푸신 피의 은혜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어떤 희생을 치르더라도 그 값진 진주와 같은 그 은혜를 산다는 것입니다. 그것은 억지로 사는 것이 아닙니다. 할 수 없이 사는 것이 아닙니다. 진주의 가치가 얼마나 고귀한지 알기 때문에 감사함으로 기쁨으로 그것을 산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은혜로 구원받는 경험입니다. 어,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은혜로 구원받는 경험이 무엇인지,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부르실 때 우리가 어떻게 응답해야 되는지 정확하게 좀 보게 되길 간절히 바랍니다. 값비싼 은혜가 무엇입니까? 본문 읽겠습니다. 값비싼 은혜란 무엇입니까? 만일 눈과 손이 그대를 넘어지게 만들면 그 눈을 뽑고 손을 찍어버리라는 그리스도의 명령이 값비싼 은혜입니다. 왜냐하면 영생을 잃는 것보다 이 세상을 장님이나 불구로 살아가는 것이 더 낫기 때문입니다. 마태복음 오 장 이십구 절 삼십 절에 예수님의 말씀을 보죠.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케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몸이 지옥에 던지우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성도 여러분, 우리가 읽은 바, 바로 이 말씀이 오늘날 기독교회가 놓치고 있는 말씀입니다.
밭에서 감추인 보물을 발견하고 이 세상에서 가장 귀한 진주를 발견한 사람은 너무나 감사하고 기뻐서 주께서 가라고 명하신 좁은 길을 가는 것입니다. 좁은 길 가다 보면 실족하게 만드는 유혹과 죄를 만날 수 있죠. 그러나 그것을 단호히 거절하고 물리치면서 가라는 것입니다. 어떤 때는 세상을 버리고 욕심과 정욕의 죄를 물리치는 것이 눈을 뽑고 손을 찍어버리는 것처럼 고통스럽게 느껴질 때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나 그 어떤 것도 성도의 길을, 좁은 길을 막을 수 없습니다. 왜 그럴까요? 왜 막을 수 없을까요? 보물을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진주를 발견했기 때문입니다. 어떤 죄와 유혹도 그래서 내가 발견한 이 보물과 진주와 구원과 바꿀 수 없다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이것이 그리스도인에게 승리가 가능한 이유입니다. 값으로 따질 수 없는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사탄이 던지는 유혹과 죄를 물리칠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이것이 십자가의 그 피의 은혜에서 나오는 파워입니다. 자, 이어지는 말씀을 잘 들어보시기 바랍니다. 중요한 말씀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는 선물로 거저 주어지는 것이지만, 하나님의 은혜는 선물로 거저 주어진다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는 타락한 세상에 살고 있기 때문에 그 은혜를 받기 위해서 값비싼 대가를 지불하게 됩니다. 값비싼 은혜란 무엇입니까? 그것은 베드로에게 그물을 놓고서 자신을 따르라고 명하신 그리스도의 부르심입니다. 값비싼 은혜는 우리로 하여금 그리스도를 따르라고 호소하는 부르심입니다. 한 번 따르고 멈추는 것이 아니라 계속해서 따라야 합니다. 은혜는 우리에게 값없이 주어지는 선물이지만 두드리고 도전해야만 열리는 문입니다. 은혜는 우리에게 그리스도께서 걸어가신 길을 따르라고 부르심을 포함하고 있기 때문에 값비싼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은혜가 무엇인지 보이십니까? 베드로가 그물을 놓고서 주님을 따랐을 때 그것은 희생처럼 보였습니다. 주님을 따르기 위해서 내 마음과 생애를 진리에 순종하기 위해서 바칠 때 그것은 큰 손해처럼 느껴지게 됩니다. 그러나 그것은 희생도 아니고 손해도 아닙니다. 그것은 은혜의 부르심입니다. 주께서 우리를 제자로 부르실 때 모든 사람은 큰 희생을 치르는 것처럼 느끼게 됩니다. 심각한 고민에 빠지게 됩니다. 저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처음 주님을 영접하고 주께서 저를 부르실 때 저는 굉장히 많은 것을 잃어버리고 손해보아야 한다고 느꼈던 것입니다. 그래서 깊은 고민에 빠졌던 것입니다.
사람들이 왜 이런 고민을 하게 될까요? 왜냐하면 사탄이 이 세상을 그렇게 만들어 놓았기 때문입니다. 희생하고 헌신하지 않으면, 손해보지 않으면 주님을 따를 수 없게 이 세상을 만들어 놓았습니다. 사탄의 덫에서 아무도 아무런 손해보지 않고 아무런 희생하지 않고 빠져나올 수 없습니다. 누구도 주님께 가서 제자가 될 수 없습니다. 성도 여러분, 마음에 분명하게 새기셔야 합니다. 사탄이 지금 무엇을 하고 있는지, 이 세상이 어떻게 돌아가고 있는지, 여러분이 정말 주님을 따르는 제자가 되기 원하면 여러분이 가장 아끼는 무엇인가를 희생해야 할 것입니다. 가장 소중히 여기는 무엇인가를 손해보아야 합니다. 포기해야만 합니다. 그래야만 주님께 가서 제자가 될 수 있는 것입니다. 주님께서는 나를 따르라고 부르십니다. 이 세상 누구도 그런데 여러분 대신에 희생하고 여러분 대신에 포기해 줄 수 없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가 내가 결정해야 하는 것입니다. 열두 제자가 모두 부족한 것처럼 보이죠? 그러나 그들은 모두 주께서 나를 따르라고 부르셨을 때 희생으로 대가를 지불하면서 나섰던 사람들입니다. 어떤 제자는 그물을 팔았고 어떤 사람은 배를 팔고서 주님을 따랐습니다. 또 어떤 제자는 세리라는 돈 잘 버는 직업을 버렸습니다. 어떤 사람은 농사짓는 도구와 소를 팔았을지도 모르죠. 심지어 가룟 유다까지도 나사렛 예수를 따른다는 놀림과 조롱을 감수해야만 했던 것입니다. 이런 감수와 희생과 헌신이 없으면, 손해보는 일이 없으면 누구도 주님의 제자로 따라갈 수 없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오늘 주께서 여러분을 부르십니다. 나를 따르라고 부르시는 것입니다. 여러분은 이 주님의 부르심에 응답하시겠습니까? 주께서 인도하는 좁은 길, 순종의 길을 가려면 반드시 대가를 지불해야 합니다. 대가를 지불하는 사람만이 사탄의 그 움켜잡고 있는 덫에서 풀려나와 기쁨과 확신을 가지고 주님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어떤 사람은 큰 희생을 치러야 하고 어떤 사람은 끈질긴 이기심과 욕심을 포기해야만 주님을 따르게 될 것입니다. 오늘 성령께서 우리 각 사람에게 내가 무엇을 포기해야 하고 내가 무엇을 희생해야만 이 진리의 길을 갈 수 있는지 보여주시기를 제가 간절히 바랍니다. 자, 이제 기도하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아버지, 주님의 은혜는 너무나 큰데 사탄이 이 세상을 도무지 주님을 따라갈 수 없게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희생해야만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대가를 지불해야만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만들어 놓았습니다. 주여, 저희 마음속에 그리스도의 사랑과 희생과 성령의 호소를 주셔서 주님을 따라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희생이 크게 느껴지지 않도록 저의 마음을 감동시켜 주시옵소서. 우리가 드리는 손해와 헌신이 주께서 베푸시는 은혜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니라는 사실을 저희가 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저희에게 상 주기 위해서 기다리시는 하나님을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이 세상에 살 때 우리가 포기하고 손해보고 희생하는 이런 모든 것들이 하늘에 가서 뒤돌아볼 때 아무것도 아니었다는 사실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하늘에 계신 아버지, 저희가 진리를 사랑하고 주님을 따르기 원합니다. 주의 제자가 되길 원합니다. 좁은 길을 갈 때 마음속에 있는 큰 확신을 갖고 따라가길 원합니다. 주여, 저희를 그리스도의 제자로 불러주시고 성령의 호소로 저희의 마음속에 결심을 허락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나의 죄를 대신하여 십자가에 달린 주, 내 어찌 주님의 가슴에 못을 칠 수 있을까? 내가 어찌 다시 주를 못질할 수 있을까? 한 번만도 부족하여 다시 고통 드릴까? 나를 심히 사랑하사 대속하신 주님을 내가 다시 배반하여 주를 실망시킬까? 내가 어찌 다시 주를 못질할 수 있을까? 한 번만 더 부족하여 다시 고통 누릴까? 내가 어찌 다시 주를 못질할 수 있을까? 한 번만 더 부족하여 다시 고통 누릴까?